안녕하세요. 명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다른 데갈 수도 있으니까 조용하게 오프닝을 해봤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장마철이끝요 끄끗해요. 아, 하지만 이런 장마철에도 비타민과 같은 영상들이 도착했습니다. 아시죠? 저희 집에 와서도 건사료는 입에 대지도 않아서 사료에 물을 말아 줘야 먹는 국밥 고양이가 되었습니다. 저도 국밥 좋았는데요. 거기다 뭐든 먹다가 이빨에 뭐가 끼면 고개를 돌리고 앞발로 입을 닦으려고 애를 쓰고 난리가 납니다. 딱딱한 걸잘못 먹는 국밥 고양이 정말 괜찮은 걸까요? 저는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를 이렇게 물고 가서 입에 넣고 이렇게 깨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다가 이렇게 부스러기가 바닥에 계속 떨어져요. 그러면서 부스러기를 또 다시 먹고 식욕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방금 이, 이 모습 이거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부스러기가 가득 차 있는 자동급식기가 보입니다. 보통은 이제 사료를 어떻게 먹냐면 고양이들이 그냥 고개를 숙이고 그리고 뭐 이렇게 끝자리 그 있잖아요 한입 한번두번 아닥 아닥 꿀꺽 이런 식으로 먹게 되는데 지금 보면 혈액이렇 쩝쩝 쩍거리고 고개를 흐르게 터는 모습 전형적으로 구강이 불편할 때 보이는 고양이들의 행동입니다 아치 후에 치과 방사선 촬영을 통해서 뿌리 쪽에 문제가 없는지 정확히 봐야 되고요 만성 구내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을 완전히 벌렸을 때 목구멍 쪽에 어떤 문제가 없는지 이 부분까지를 완벽하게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모든 기본 구강에 대한 완벽한 검사를 했는데 문제가 없는데도 이 행동을 보인다. 안면부의 심드롬. 어, 통증을 느끼는 그런 증후군이 있어요. 그래서 안면 통증 증후군과 같은 상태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앞에 문제가 없어야 돼. 어유 주모 국밥 안 그러면 말아주쇼. 이렇게 좋아하는 친구들은 상관이 없는데 일반 건사를 먹으면서 특징적인 구강이 아플 때 보이는 행동을 하면서 국밥 원인을 정확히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길에서 이제 구조된 고양이들 이렇게 구강에 어떤 통증을 느낀다거나 곰팡이성 피부병이 원래 두살 넘어가면 고양이들 잘안 걸리는데 그런 것들이 계속 걸린다거나 이런 요인이 있는 경우에는 고양이 백혈병과 고양이 에이즈라고 하는 고양이 바이러스 원인의 어떤. 기저 질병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상처 회복이 되게 더디고요. 그러니까 기본 면역력이 좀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꼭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아레카야자는 독성 없지. 애기씨 먹어도 되는데 독성이 없다고 많이 먹으면 돼안 돼? 안 돼. 네. 그래 뜯어 먹어라. 오, 이거는 좀독특한네 사연이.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이를 좋아하는 수험생입니다. 고양이 관련 다큐멘터리 를 보다가 고양이 심리학자라는 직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양이 심리학자나 고양이 행동 분석가가 되려면 대학교 어떤 걸 제작해야 하나요? 너무 귀엽다. 고양이 심리학자라는 표현보다는 b 라인비헤 i 비어리스트 고양이 행동학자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고양이를 행동학만 따로 배우지는 않습니다 모든 대학교 과정이 그렇게 한 가지 요소만 배우진 않아요 왜냐하면 수의대를 가더라도 기본적으로 모든 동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우거든요 심리치료 받고 심리상담하고 이런 걸 하는 부분이 비헤이비어리스트행동학자가 하는 부분이고요 정신과에 가면 상담도 하지만 항우울제라던가 안정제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약물 처방을 하는 그런 분야까지 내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수의사 면허증이 있어야 됩니다. 수의사 면허증을 가진 상태에서 더 깊이 있게 고양이 행동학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요 처음부터 미국 수의대를 진학해서 이 과정을 다 밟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또는 국내에서 수의사 면허증을 취득하고 나서 그 다음에 미국 수의사 면허증을 따고 미국 수의과 대학에 동물행동의학 교수님이 있는 그 방에 가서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동물행동의학 전문가가 되고 그 동물행동의학 전문가는 당연히 모든 동물 동물들의 행동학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미국에서는 프리벳 과정이 4년제에 추가로 6년을 가야 되니까 10년에 한 번도 중간에 탈락 없이 14년을 그냥 쭉 공부를 완벽하게 하시면 동물 행동학 전문가 전 세계가 인정해 주는 동물 행동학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안녕. 나는 뿡빵 한살이다. 중성이고 원래는 여자였다. 남 집사가 있지만, 암튼 여 집사가 나가면 운다. 빨리 냥+ 냥 펀치에서 내 말을 해석해줘라. 아~ 애착 인형을 물고 막 여기저기 오가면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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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집사가 나가면 안 그런데 여 집사가 없을 때만 이런 행동을 보인다는 게 이제 포인트죠. 네, 이 여자 집사분과 고양이가 기본적으로 되게 유대감이 많이 깊습니다. 너는 나고, 나는 너고, 너랑 있는 시간이 너무 좋아. 어, 어머나, 어떡하지? 어머, 내깜부 이거라도 물고. 깐부야, 마음이 불안해. 아이고, 너 어디 갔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혼자서도 시간을 즐길 수 있거든요. 직후에 고양이가 적어도 한 시간 정도 집사의 부재를 바로 깨닫지 않고 재밌게 할수 있는 먹이 퍼즐 종류를 꼭좀 숨겨두고 가시면 돼요. 엄마를 찾는 이 불안감보다 오히려 재밌는 일좀 해볼까? 이런 식으로 뭔가 할 거리를 좀 챙겨주면 그래도 이런 모습을 보이는 빈도수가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사랑이 두 배로 넘치게 되잖아요 그럼 이 친구도 약간 심드렁해질 수 있거든요 좀더 무던해질 수 있으니까 남집사님과의 관계를 좀더 높여 주는 것도 추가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여집사님이 뿡빵이에게 계속해서 몰입해 있고 그런 경우에는 이 친구가 오히려 너무 엄마한테 집착하는 집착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여자 보호자 분께서도 뿡빵에 대한 관심도를 관심이 칠 무관심도 3 정도 주시는 게이 친구가 훨씬 더 정서적으로 네, 건강한 고양이가 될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 고양이 보리가 캣타워 맨 위층이나 바닥에 두는 스크래치에 목을 조르고 캣캣거리인데 왜 저러는 걸까요? 즐기는 건지 일부러 저러는 것 같고 어이가 없고 걱정도 됩니다. 어느 고양이처럼 잘 아, 온몸으로 기침을 하네. 온몸을 들썩이면서 하는 기침인데, 이건 지사님이 오해하신 거예요. 자기가 목을 스스로 졸라서 기침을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원래 고양이들은 이런 자세를 평소에도 자주 하고요. 그리고 어딘가에 목을 이렇게 올려두는 행동을 많이 해요. 근데 이건 자기 목을 조르는 게 아니고 그렇게 했을 때 편안하게 느끼기 때문에 이런 자세들을 스크래쳐나 테타워 위에 올라왔을 때 이런 부분에 이제 걸쳐두는 행동을 보여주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하는 기침입니다. 기관염, 기관지염, 뭐 후두염, 폐렴, 천식 이런 모든 호흡기계 증상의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지금 기침은 되게 속기침 그러니까 하부호흡기에서 기인해서 기침을 하는 것일 수 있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무조건 빨리 호흡기계 또는 경우에 따라서 심장원성이 아닌지에 대해서까지 좀 검사를 해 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이런 빈도수가 높아지면 이제 확실히 문제가 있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 좀 치료를 하셔야 될것 같아요 오, 이거는 사연 보내시길 정말 잘했네 저는 너무 귀여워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싶은데 핸드폰을 가져갈 때보다 저렇게 잔소리를 합니다. 뭐라고 하는 걸까요? 아무래도 주인님이 싫어하는 것 같죠. 아, 귀여워. 이 자세는 안 찍을 수가 없지. 뭐 하냐, 너? 평소랑 다르다. 너 다분히 의심스러운 포지야 확실한 건 지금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 고양이가 긴장감은 일도 없어요. 배 까고 지금 누워있잖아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만져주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하는 행동이 있는데 나한테 다가오지도 않고 뭐 하지도 않고 날 쳐다보는데 평소랑 뭔가 다른 느낌. 귀여운데 왜나안 만져주지? <laughs> 와우. 이런 느낌의 차이가 있으니까 고양이 입장에서는 의아한 거죠. 갸우뚱? 갸우뚱? 이런 느낌의 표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어찌됐거나 고양이가 참 귀엽습니다. 이름 뭐야? 이름이 없어. <laughs> 빗자하면 계속 돌아다니고 참다 참다 하지 말라고 버둥대기까지 하는데 테이프질은 얌전히 잘봤습니다 다른 집도 혹시 고양이 털 골라줄 때 테이프질 하나요? 아 이렇게 옷에 고양이 털 떼듯이 지금 이런 식으로 고양이 털 옷에 털을 떼듯이 이렇게 떼주고 계신데 어 얌전하게 잘 받아요 어이고 그쪽이 시원하구만음 그렇지 어음음음어 어. 음, 음, 음. 어, 그렇지 적당하구만 약간 목욕탕에서 때를 미는 포즈로 지금 시원하게 지금 털을 떼고 있는데 고양이 좋아하고 털 관리가 된다고 하면 뭐 문제는 없죠. 다만 이제 걱정이 되는 게한 가지가 있어요. 끈적이는 면이 부분이 무독성이기만 한다라면 뭐 이렇게 털 떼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양이들은 그루밍을 하기 때문에 먹었을 때 약간 독성의 원인이 될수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만 아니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무독성인지 이 부분만 확인을 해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우리 고양이 새 신사한테 관리받는 사람처럼 너무 편안하게 관리받았다. 귀엽다. 거실에서부터 화장실까지 꽤 먼데도 항상 장난감을 화장실에 가지고 갑니다. 평소에 화장실을 딱히 좋아하는 건 아닌데 꼭 사냥놀이만 하고 나면 장난감을 저렇게 물고 화장실로 가져가네요. 오! 오! 집이 완전 사냥터요. 지형 짐을 진짜 엄청 잘하셨는데요. 사냥 성공했어요. 자, 너무 이거 지금 잘하는 포인트. 보세요. 사냥감은 물고 자기가 가고 싶은 곳까지 가게 이렇게 놔두는 거. 숨어 있다가 덮치고 잡아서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또는 자기가 가장 자신감 넘치는 공간. 뺏기지 않을 거라는 기본적인 확신이 있다 보니까 그 공간으로 물고 가는 거고요. 물고 가는 장소가 진짜로 고양이들 화장실 그러니까 자기의 채취가 엄청 강한 자기 영역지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장소로 물고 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형지물을 이용한 사냥놀이에 대해서 정석을 보여 주셨다. 박수. 칭찬드립니다. 몸무게 5.7에서 6kg고 앉아서 사냥을 하는 게 아니고 맨날 누워서 논다라고 지금 사연을보내 주셨어요. 어? 어? 저뭐 또 오겠지? 아유 막뭐 파닥파닥거리지만 또 나한테 오겠지? 이렇게 누워서 잡아 이제 이거는 지금 이 장난감 원리에 대해서 이해가 다 끝났어. 지금의 장난감은 이 친구의 호기심을 전혀 자극하지 못하고 있다. 누워서 떡 먹기. 식은 죽 먹기지 단순히 체중을 떠나서 단독 사냥놀이 장난감도 다른 종류 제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살때 놀던 그런 장난감 주시면 저 서운합니다. 약간 이 정도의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께서 응? 보내주신 재밌는 사연들과 함께했습니다. 좋아, 결정했어. 사냥놀이의... 청성을 보여주신 가부제이! 만렙이라고 생각했던 사냥놀이가 천상계가 있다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것 같아서 수평 스크래처, 수직 스크래처, 터널 스크래처, 캐트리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와 집주소 보내주시면 오늘 사연한 선물까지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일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너무나 귀여운 고양이들로 이루어지는 황관포청철. 더 즐겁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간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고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